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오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자아이는 소중한 아기가 아닙니다. 출생 자체가 오류였고 존재 자체가 귀찮은 짐이었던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광야에 버려졌습니다. 이제 곧 들짐승의 먹이가 될 그런 운명이죠. 이런 무방비 상태로 있던 그런 아이, 그게 바로 너희들이었는데 너희들에게 언제 보금자리가 있었느냐? 너희가 예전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런 약소민족 중에 약소민족, 히브리 백성이 아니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런 아기를 지나가시던 하나님이 건져주셨어요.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며 울고 있는 그 버려진 아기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거두면서 하는 말이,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인간에게는 두 가지 힘이 작용하는데, 땅에서 끌어다니는 중력의 힘이 있고 하나님이 위에서 끌어올리시는 은총의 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린 이 두 가지 힘 사이에서 살아요. 근데 이 힘은 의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이 힘에 따라 살 수 있어요. 땅에서 잡아당기는 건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우수마발이 다 잡아당겨요. 그래서 막 살기 쉬워요. 죄짓기 쉬워요. 그러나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부르신다. 피투성이가 되어도 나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나는 오늘 깨끗하게 살아야겠다, 내 주변 사람들과 다 같이 잘 살아야겠다 생각하는 건, 이건 의식적으로 그렇게 살아야 되는 삶이거든요. 저는 중력의 힘에 이끌린 삶이 아니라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총의 힘에 이끌린 삶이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우리가 상처가 되고 아주 피투성이 된 채로 그렇게 상처덩이로 내동댕이 쳤어도 이걸 거두어서 별, 별이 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총이 우리 옆을 지나갑니다. 이걸 우리가 신뢰해야 돼요, 여러분. 바람이 불 때, 바람이 거세게 불어서 사람들이 제대로 서 있기조차 힘들 때, 그때 새들은 무엇 하느냐? 새들은 바람이 불 때 둥지를 짓는데요. 마종기 시인의 둥지를 만드는 날이라는 시에 나오는 건데, 새들은 바람 부는 날을 골라 둥지 만들기를 시작한다. 둥지가 바람에 부서지지 말라고, 알이나 새끼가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바람 샌 날에만 부산하게 새들은 둥지에 큰 틀을 만든다. 바람 불어오는 쪽의 벽을 더 두텁게 큰 가지로 다시 단단히 막고 싸고 가지와 가지 사이를 세밀하게 엮는다.
새들은 둥지를 언제 만드느냐 하면 좋은 날, 바람 안 부는 날 만드는 게 아니라 집 짓기 힘든 날, 바람이 불어오는 날, 내 알과 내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어느 쪽으로 바람이 세게 들어오는지를, 그래서 힘들 때 집을 만든대요. 그렇게 보면 우리도 힘들고 남들도 다 똑같이 어려운데 바로 이럴 때 우리가 집을 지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혼의 집, 더 단단하게. 모두가 다 어려운 때 우리 개포교회 성도들 천연기념물로 우뚝 서야 할 시간, 우리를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을 그 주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바로 지금이야말로 모두가 다 어려운데 우리가 천연기념물 성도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할 그런 절호의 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정확하게 삼백육십오 일 뒤에 우리 모두가 전부 다 살아있기를 바라고, 전부 다 깨끗한 모습으로 온전히 보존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멋지게 살아서 하나님께 일 년 뒤 오늘 영광의 예배를 다시 드릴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시면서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